안녕하세요. 백선생이에요. 오늘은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경우의 수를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먼저 한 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한 점의 입장에서 네 가지 방향에서 유입이 될 수가 있겠죠. 자, 네 가지 방향에서 유입이 될 수가 있는데 A에서 B까지 가려면 위에서 오는 거하고 오른쪽에서 오는 거는 경우의 수에 포함이 될 수가 없겠죠. 따라서 오른쪽으로 가거나 위로 가는 것만 경우의 수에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점은 오른쪽으로 가는 거 하나만 되겠죠. 자, 위에서 오는 거나 오른쪽에서 오는 거는 되지가 않습니다. 따라서 이 점의 경우의 수는 1을 적어줍니다. 마찬가지로 이 점도 아래에서 위쪽으로 가는 거는 되지만 위에서 아래로 오는 거는 안 됩니다. 여기도 1을 적어주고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오른쪽도 1, 1, 1, 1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점을 보면 경우의 수 하나에서 하나와 이렇게 올라가는 거 하나와 오른쪽에서 오는 거 하나를 더해서 1 더하기 1은 2가 되게 됩니다. 이 위쪽에 있는 것은 아래 거와 마찬가지로 1, 1, 1 이런 식이 되겠죠. 그러면 요 위쪽은 2 더하기 1이 되기 때문에 3이 되고요. 이 점은 3 더하기 1이 되기 때문에 4가 됩니다. 이 점은 4 더하기 1이 되기 때문에 5가 되고요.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. 이 위점은 1 더하기 2가 되기 때문에 3이 되고요. 여긴 3 더하기 3 더하기 3이 되기 때문에 6이 됩니다. 이 점은 4 더하기 6이 되기 때문에 10이 되고요. 여기 이 점은 15가 되겠죠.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게 되면 이 점은 4, 이 점은 5, 이 점은 6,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 여긴 10, 여긴 15, 여긴 21, 여긴 20, 여긴 25, 이 점은 46이 됩니다. 이 점은 35, 이 점은 60, 다음 이 B점은 106으로 마지막 마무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